안녕하세요. Ttuktak masuri입니다. 오늘은 생곤드레나물로 된장국 끓여 보겠습니다. 곤드레는 5월에서 7월이 제철입니다. 지금 어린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5월에는 연하고 부드러워서 쌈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먼저 소금을 넣고 끓는 물에 곤드레 나물을 3분 정도 데칩니다. 양에 따라서 데치는 시간은 다를 수가 있는데요. 줄기는 아삭하고 잎은 부드러우면 딱 맞습니다. 찬물에 한두 번 씻어주세요. 그리고 멸치 육수는 멸치 한 줌, 물 2.5리터를 넣고 15분간 끓입니다. 곤드레 된장국 만들 재료입니다. 곤드레 210g, 두부 반모, 마른 고추 2개, 마늘 5개, 된장 3숟갈이 필요합니다. 재료들을 다지고 썰어줍니다. 남은 곤드레는 금방 먹을 거면 물을 넣어서 2일 정도 냉장실에 그냥 보관하고요. 오래 보관할 것은 햇볕에 말리거나 냉동 보관합니다. 냉동 보관하는 방법은 물과 같이 넣어서 보관하는데요. 물을 넣는 이유는 물이 없으면 나물이 질겨지기 때문입니다. 멸치를 건져냅니다. 육수는 9컵 정도 됩니다. 한 컵에 250ml입니다. 육수에다가 재료를 다 넣고 한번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센 불에서 끓입니다. 된장은 집집마다 맛이 다르니까 식성에 따라 넣어주세요. 간단하게 끓일 수 있는 곤드레 된장국 국물 요리입니다. 아이에서 어른들까지 모두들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국물 요리입니다. 지금 곤드레 나물 식감은 연해서 시금치와 배추의 중간 정도 식감인데요. 부드러우면서도 씹는 질감이 있습니다. 아마도 식이섬유가 많아서일 겁니다. 곤드레는 많이 먹더라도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혈관 건강, 뼈 건강, 장 건강, 독소 배출 등 정말 좋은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나물 반찬, 국물 요리, 장아찌, 밥에다가 넣어서 먹어도 건강하고 살이 덜 찝니다. 제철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많이들 드시고 건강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